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3년식으로 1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고급스러운 라임 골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식 출고이며 현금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961km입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포르쉐 박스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